안녕하세요, 레고언니입니다. 겨울왕국 이 아렌델 성의 마을 다음으로 준비한 제품은 사일일육육 엘사의 마차 모험입니다. 엘사의 마차 모험에는요, 엘사, 아기순록, 스벤 이렇게 세 가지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다양한 소품들과 마구간, 마차가 있습니다. 그러면 언박싱과 조립기를 시작해 볼게요. 엘사의 마차모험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엘사 한쪽 입꼬리가 올라갔어요. 아렌델 성의 엘사와 비교해 볼게요. 피규어의 얼굴이 똑같습니다. 이번 시즌은 입꼬리가 올라간 피규어를 동일하게 다 넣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왕국 일 피규어가 저는 좀 더 예쁘다고 생각됩니다. 의상 프린팅입니다. 뒤쪽 의상을 보면 이렇게 등이 살짝 파인 옷을 입고 있고 장식천이 있습니다.
이렇게 헤어로 이 천을 잘 고정해줘야 합니다. 헤어는 다 똑같고요. 뒤쪽에 머리핀 꽂는 구멍도 있습니다. 큰 마차 바퀴 네 개, 뒷부분은 조금 심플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프린팅으로 되어 있으면 조금 더 예뻤을 텐데 살짝 아쉽네요. 옆에는 프린팅 브릭으로 되어 있어요. 프린팅 브릭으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고 이 부분은 의자입니다. 스벤입니다. 사실 이 순록 때문에, 이 스벤 때문에 엘사의 마차 모험을 구매했어요. 이 스벤이 너무 귀엽게 표현이 되고 정말 애니메이션과 비슷하게 표현이 돼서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뿔은 약간 말랑말랑한 살짝 고무 느낌이 나고 여기는 플라스틱, 다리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되어 있고요. 여기 홈이 파져 있어서 이렇게 브릭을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기 순록, 너무나 귀여운 표정을 하고 있는데요. 프렌즈에 들어있는 작은 조랑말과는 약간 다른 귀여움이 있는 순록입니다. 이 뿔 표현이 너무나 귀엽습니다. 순록 눈 프린팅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애니메이션과 똑같이 표현돼서 아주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이 보석함을 열면 쿠키가 들어있고요. 이 마구간 옆에 모닥불에서는 마시멜로우를 굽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피크닉 장소입니다. 장바구니와 음료수병, 컵, 그리고 예쁜 프린팅 브릭으로 표현된 돗자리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안나와 엘사가 피크닉을 즐기면서 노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마구간입니다. 이렇게 건초들, 스벤과 어린 순록이 먹을 수 있는 건초들을 이렇게 노란색 브릭으로 표현했고요. 여기는 스벤이 밥을 먹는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건초들을 먹고 여기서 목을 축이고 그 엘사가 브러쉬로 아기 순록 이렇게 다듬어주는 공간인 마구간입니다. 마구간은 이렇게 보석으로 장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시멜로우를 굽고 있는 모닥불까지 표현이 너무나 예쁜데요. 엘사, 안나, 크리스토프 그리고 스벤으로 모닥불에 앉아서 피크닉을 즐기는 모습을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아렌델 성과 마차 모험을 가지고 짧게 디오라마를 꾸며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레고 언니의 겨울왕국 디오라마가 완성됐습니다. 아렌델 성의 마을, 마차 모험 이 두 가지로 꾸며본 디오라마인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